누구나 웃으면서 세상을 살면서도 말 못할 사연 숨기고 살아도 나 역시 그런저런 슬픔을 간직하고 당신 앞에 멍하니 서 있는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누구나 처음인 듯 사랑을 하면서도 쓰라린 이별 숨기고 살아도 당신도 그런저런 과거가 있겠지만 내 앞에서 미소를 짓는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언제 한번 그런 날 올까요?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울어 울어 볼 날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어요. 안녕하세요. 지난주 노래 어떠셨는가요? 날마다 조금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지난주가 다르고 이번 주가 다르고 좀씩 좋아졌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조항조 씨의 남자라는 이유로라는 노래를 가지고 나왔어요. 남자로 살아간다는 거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참 힘들죠. 가장으로 살아간다는 그 무게. 또 신앙하는 사람들은 더 힘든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직분자라고 맡아놓으면은요, 하고 싶은 말도 못해요. 저는 38살 때 장로가 됐는데요. 참 그런 일들이 많더라고요. 장로이기 때문에 말 못하고, 목사이기 때문에 말 못하고, 권사이기 때문에 말 못하고. 그래서 성도라는 이유로라고 개사를 해봤는데요. 성도님들 잘 들어주시고 이번 주도 한 주간도 승리하는 삶을 살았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빰바바바바바바바바밤 빰바바바바바바바바밤 빰바밤. 누구나 웃으면서 신앙을 하면서도 말 못할 사연 숨기고 살아도 나 역시 그런저런 슬픔을 간직하고 주님 앞에 무릎을 꿇네요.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주님 앞에 고백할 날이 목사라는 이유로 말 못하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빰바바바바바바바바밤 빰바바바바바바바바밤 빰바바. 언제나 웃으면서 교회를 하면서도 쓰라린 사연 숨기고 있어도 나 역시 그런저런 과거가 있겠지만 주님 앞에 기도를 하네요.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주님 앞에 고백할 날이 장로라는 이유로 말 못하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주님 앞에 고백할 날이 성도라는 이유로 말 못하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어요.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